다시 한번 경고한다. 중국 공산당원들의 걷기 행사가 중공군의 승전 행진으로 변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우리의 소중한 영해 서해가 남중국해로 바뀌고 항행의 자유마저 박탈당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당신의 그토록 소중한 자산이 붕괴되고 지갑이 말라버렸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카페에 늘 하던 대로 테이블 위에 놓아두었던 당신의 휴대폰, 지갑, 노트북이 중국인들에 의해 도난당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당신이 내란 동조 가담자가 되어 당신 집 현관문이 뜯기고 파손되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당신의 동료들이 내란 동조자가 되어 해고와 수사의 대상이 되었을 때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리최명 극좌 공산주의 종중 조북 종북 매국 권력의 극악무도한 탄압의 맞수가 159년 전 그토록 끔찍한 대량학살을 저질렀던 이하응 흥선대원군의 오가작통법 망령의 부활이 되어 이제는 그 칼날이 당신의 목에 겨누어졌다.